잔잔한 호수의 아침, 물빛 반영이 예쁜 곳이네요. 길가 다니는 곳곳마다 벚꽃이 활짝 피어있는 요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순옥토크TV입니다. 요즘 벚꽃이 휘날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구미의 벚꽃 명소를 제가 찾아왔습니다. 구미에는 벚꽃 명소가 몇 군데 있는데요. 여기 지산샛강의 벚꽃도 예쁘고 금오산 벚꽃길도 예쁘고요. 낙동강변길, 동락공원 등등도 벚꽃이 예쁜 곳입니다. 생각해보니 구미의 벚꽃 명소가 이렇게 여러 곳이 있네요. 오늘은 지산샛강의 벚꽃과 지금 한창 벚꽃 야경이 예쁜 금오산의 벚꽃을 올려드립니다. 지산샛강과 금오산 벚꽃, 그 외 다른 곳도 벚꽃이 활짝 피어서 며칠만 있으면 곧 떨어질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지산샛강을 비롯하여 금오산이나 강변도로 등 가까운 곳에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구미 지산샛강 생태공원은 겨울에는 백조들이 날아와서 겨울을 보내고 있고요. 봄이면 벚꽃이 피어서 주변을 아름답게 하고 또 여름이 올 때면 수련꽃과 연꽃이 피어서 지산샛강의 아름다움을 더하는 곳입니다. 여기 산책길을 걷다 보면 그냥 힐링이 됩니다. 구미 금오산과 지산샛강, 여러분 저와 함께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미 지산샛강 벚꽃길. 꽃이 언제 이렇게 피었는지 모르게 활짝 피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봉우리가 져 있었는데 비가 오고 나니 단 하루 이틀 사이에 이렇게 꽃잎을 활짝 터뜨렸습니다. 올해는 벚꽃이 늦게 피어서 벚꽃 축제 시기에는 꽃이 없었다가 지금에야 이렇게 예쁘게 활짝 피었는데요. 가로수로도 많이 서 있는 이 벚꽃이 언제가 가장 예쁘냐면 분홍 꽃잎들이 바람에 나풀거리며 길 위에 내려앉을 때, 그때가 진짜 예뻐 보입니다. 꽃이라는 게 이렇게 아름답고 예쁜데 피는 것도 순간이고 피었다 싶으면 지는 것도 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보고 싶은 거 있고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단 한 시간이라도 시간을 낼 수 있다면 지금 가보는 거. 그래서 이 벚꽃이 지기 전에 내 눈으로 보고 마음에 담는 거. 그게 바로 진정한 여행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활짝 핀 벚꽃을 배경으로 고요한 호수를 떠올리게 하는 구미의 명소, 지산샛강 벚꽃을 보셨습니다. 다음 장소는 구미 금오산 벚꽃 명소로 가보겠습니다. 지산샛강 모델이 되어주신 분과 드론 촬영과 사진 협찬을 해주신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금오산에도 벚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금오천을 따라서 금오산 올라가는 길도 예쁘고요. 저수지 주변으로 채미정도 있고 구미 성리학 역사관도 있고 자연학습원 그 주변으로 벚꽃도 예쁩니다. 어떨 때는 와, 이런 풍경도 있었나 싶을 정도로 사진이 예쁘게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영상이나 사진을 찍다 보면 같은 장소라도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집니다. 시간에 따라 다르고요. 날씨에 따라 또 달라집니다. 그 달라지는 풍경과 조명빛이 아름다운 금오천의 벚꽃 야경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침 안개가 내려앉은 금오산의 저수지 풍경 참 아름답습니다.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벚꽃을 구경하면서 금오천을 따라서 걷다 보면 금오산으로 연결됩니다. 금오산 주변에는 식당들도 있고 카페들도 들어서 있어서 사람들과 약속하기도 좋은 곳인데요. 바람이 한 차례 불더니 꽃잎이 우수수 떨어집니다. 벚꽃잎이 흰눈처럼 날리고 꽃비를 맞으며 4월의 봄날에 저는 서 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구미의 명소 지산샛강과 금오산, 금오산의 벚꽃 야경도 참 멋있습니다. 야경을 보러 구미 시민들을 비롯하여 다른 지역의 방문객들도 오늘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봄날 되시고요. 언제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